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손으로 어떠한 사물이나 아니면 사람을 이렇게 받쳐본 경험 있으십니까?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무언가 손으로 받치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손으로 무언가 받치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사람의 손을 가리키는 손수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손수라는 부수 글자는 본래 이 모양이 아니죠. 그럼 본래 모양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손을 가리키는 손수라는 부수 글자의 본래 모양인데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글자의 왼쪽에 위치하게 되면 그 모양이 오늘 배우는 글자의 왼쪽처럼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왼쪽은 바로 사람의 손을 가리키는 손수라는 부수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부탁하다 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부탁하다 탁이라고 했으니까 금이 탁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받치다 탁이니까 그 음은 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탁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부탁하다 탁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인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는 사람의 손을 가리키는 손수라는 글자와 부탁하다 탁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즉, 사람의 손과 부탁하다가 결합해서 받치다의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의 손과 부탁하다가 결합해서 받치다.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네, 설명을 드리겠는데 오늘 배우는 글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부탁하다 탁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배우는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 부탁하다 탁이라는 글자는 부탁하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다른 뜻이 더 있어요. 어떤 뜻이 있냐? 바로 맡기다, 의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부탁하다라는 의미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맡기다, 의지하다라는 의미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그럼 무슨 말이냐? 손과 맡기다 또는 손과 의지하다가 결합된 건데 이것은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냐면 바로 이 부탁하다 탁이라는 이 오른쪽의 글자가 이삭이, 이삭이 그 줄기에 몸을 의지하는 것을 담아낸 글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어떠한 것에, 어떠한 대상에 뭔가를 기대할 때 기댈 수 있거나 의지할 수 있도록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뭔가 누군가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의지해 올 때 손으로 받쳐주는 것을 나타내서 받치다 또는 받치는 그, 그 동작 자체가 사람이 손으로 뭔가를 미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밀다라는 뜻도 있고 또 의지하다라는 뜻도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손으로 뭔가 이렇게 받치는 경험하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받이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냐? 바로 탁생이라고 할 때의 탁자 또는 탁엽이라고 할 때의 탁자 또는 의탁이라고 할 때의 탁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소에 이러한 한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손으로 무언가 받치는 경험을 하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받치다 탁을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받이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받치다 탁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